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이런 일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관리소장은 주민 앞에서 욕먹고 있는데 경리는 자기 일이 아니라고 그 옆에서 빵을 먹고 있어요. 정상적인 장면은 아니라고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관리소는 직종 특성상 이직이 잦아서 친분 도모는 어느 선 이상은 힘들어요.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위기감과 잘해봤자 이용만 당한다는 생각에 자괴감마저 들어요. 그래서 각자 살 길을 스스로 도모하는 각자 도생의 길로 가게 돼요. 세상이 각박해져서 협력은 찾기 어렵고 서로 경쟁하고 경계하는 분위기예요. 본래 상하관계가 탄탄한 조직에서는 구성원이 권력자 눈치를 보고 서열을 따져서 행동해요. 아파트 관리소는 사상 누각 같은 조직이라 상하관계 정착이 어렵고 조직이 탄탄하지 못해요. 일 년마다 계약하는 비정규직이다 보니 근무 수명이 짧은 것도 문제예요.
특히 주민의 부당한 간섭도 한몫해요.
주민은 직원을 자기 고용인으로 생각해요. 이런 불안정한 체제에서는 공동 생존 전략보다는 각자 도생의 길을 찾아요. 동대표에 기대어 생명을 연장하는 직원, 상간 머리 위에서 농간하는 경리, 터줏대감처럼 근무하는 장기근속 직원 등이 변태적 각자 도생 유형이에요. 콩가루 조직에서는 직원 관계가 힘들어요. 자기 혼자 살자고 직원들을 부려먹으려는 못된 관리소장도 있어요. 모 직원은 회식할 때 실세 동대표를 욕하는 소장과 과장의 대화를 녹취하여 그걸 그 동대표에게 넘겨서 소장과 과장을 날려버렸어요. 이 직원은 그 공로로 살아남았고요. 경비는 목숨 부지하려고 근무 시간에 말 많은 주민의 딸을 픽업하여 직장까지 출근시켜요. 더구나 관리소장은 이를 알면서 묵인해 주고요. 각자 도생 분위기에서는 관리소 위계질서가 잡히지 않고 일보다 직원관계가 더 힘들어요.
한 사례로 모 직원의 얘기예요.
지방 소도시 이십일 년차 육백사십여 세대 아파트예요. 관리소 계급 일 순위는 설비과장이에요. 만 육십사 세로 입주 때부터 있었어요. 이 위는 사 년 근무한 관리소장, 삼 위는 십육 년 근무한 오십삼 세 전기과장, 사 위는 육 년 근무한 사십오 세 노총각 주임, 오 위는 칠 년 근무한 경리주임, 육 위는 십삼 년 근무한 오십삼 세 주임이에요. 근무 연수로 봐서는 나무랄 데 없는데 그 속은 곪아 있어요. 설비과장은 아침 조회할 때 버젓이 손톱 청소하는데 소장은 눈치만 봐요. 더구나 직원들 보는 앞에서 반말로 관리소장을 호통쳐도 소장은 찍소리 못해요. 설비과장의 독재 체제예요. 부조리 제보가 들어와도 관리소장은 이를 덮어버려요. 목숨을 연명하려고요. 주요 장부는 설비과장이 관리하고 있어서 소장과 경리는 필요할 때 빌려서 봐야 해요. 설비과장이 관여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진행되지 않아요. 그가 입주민의 절대적 지지를 얻는 표면적 이유는 세대민원 우선주의 때문이에요. 공용부분은 뒷전이에요. 공용부분 일하다가도 세대민원이 들어오면 즉시 가요. 설비과장은 세대민원을 전담하면서 주민에게 특집을 팔아요.
붙임성이 좋아서 주민에게 무조건 아재, 아지매라고 불러요. 동대표들은 설비과장과 워낙 가까워서 그의 문제를 다 덮어줘요. 그러니 그는 누구도 자기를 건드리지 못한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넘쳐요. 서로 비리, 부조리, 허물을 은폐하고 감싸줘요. 누가 문제를 제기하면 문제 제보자만 쫓겨나는 분위기예요. 관리소 근무 기강이 퇴색했어요. 전임소장은 출근하여 사무실에서 온종일 주식 투자를 했는데 비리가 들통날까봐 도망갔어요.
설비과장이 독재하는 이상한 곳이에요.
직원끼리 서로 경계하는 분열 상태에서 개인이 신경 쓰는 건 사회정의가 아니라 나나 먹고 사는 문제인 거예요. 대한민국은 절대 건전하고 합리적인 사회가 아니에요. 각자 도생의 사회일수록 돈을 더 믿어요. 각자 도생으로 모두가 돈을 더 벌어 고통에서 벗어나려 하지요. 못 가진 사람들이 각자 도생과 무한 경쟁을 통해 모두가 고통에서 탈출하려고 하지만 이게 가능하지 않고 그런 삶의 방식이 바람직하지도 않아요. 뭔가 각자 도생의 사회 분위기를 무너뜨릴 멋진 존재가 나타나야 할 때라고 생각해요.
드물지만 모범적인 관리소도 있어요.
관리소장이 주축이 되어서 직원들이 대동단결하여 일해요. 이는 관리소장이 능력을 발휘하여 관리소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직원들은 좋은 근무 환경에서 열심히 일해요.
각자 도생으로 가는 관리소가 많아지는 것 같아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